안녕하세요. 표도는못참아입니다. 메이플의 최종 컨텐츠인 해방은 무려 팔 개월이나 소요되는 초장기 컨텐츠입니다. 이 긴 기간을 기다리다 지쳐 폐사하는 분들이 많고 저도 올해 칠월 해방 예정인데 기다리는 게 솔직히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루함을 달래기 위해 진심 부캐를 만들어 봤는데요. 생각보다 만족스러워서 후기를 만들게 됐습니다. 그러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플은 육 개월에 한 번씩 하이퍼 버닝 이벤트를 합니다. 과거와 달리 최근에는 이백오십 레벨이 아닌 이백육십까지 하이퍼 버닝이 적용되고 육 차가 나온 현 시점에서는 아주 강력한 부캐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근데 이 부캐를 귀찮다는 이유로 노스테미 도리 수준으로 키우거나 끼케야 가엔슬 도리 정도로만 키우고 치워버리는 건 좀, 좀 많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생각한 게 이 부캐를 하드 스태미는 잡을 수 있을 정도의 수준으로 키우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고, 그러다가 점점 애정이 생겨서 검미솔이 가능한 수준, 그리고 해방까지 하는 것을 목표로 현재 육성 중에 있습니다. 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부분입니다. 하이퍼 버닝 직업을 정할 때 저는 일주일 이상을 고민했어요. 고려해야 될 게 너무 많았기 때문인데요. 덕분에 메이플 직업 체험 영상을 어, 수십 개는 챙겨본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선택한 직업이 바로 어, 신궁이었습니다. 어떤 이유 때문이었을까요? 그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알려드릴 첫 번째, 본캐와 직업군이 같아서입니다. 직업군이 같으면 자석 펫을 자유자재로 이동할 수 있다는 게 컸습니다. 물론 메이플이 한 달에 한 번 캐시 이동 이벤트를 하긴 하는데 이거 기다리고 챙기는 거 솔직히 많이 번거롭고 내가 원할 때 자석 펫을 못 옮긴다는 건 자연스레 부캐 사냥을 멈추게 되고 마음도 멀어지는 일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했습니다. 두 번째는 쉽고 단순해서입니다. 아무래도 본캐가 아닌 부캐인 만큼 사냥보다는 보스를 많이 하게 될 텐데 여기서 뭔가 복잡하고 어렵거나 게이지와 같은 좀 제약이 있다? 시간도 오래 걸리고 불쾌감을 줄 수 있어 후회가 클 거라고 판단했습니다. 물론 조작감에 아쉬움이 있는 직업들도 마찬가지로 제외했습니다. 이건 유니온 키우면서 전 직업을 다 이제 좀 어느 정도 체험을 해봤던 터라 알 수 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직업 체험 영상도 물론 도움이 많이 됐어요. 세 번째, 타격감이 좋고 육 차 오리진이 멋있어서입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딜러 직업을 선호하고 자고로 딜러는 때리는 맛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신궁은 전 직업을 다 살펴봐도 타격감이 최상위권에 속한다고 개인적으로 느꼈습니다. 이펙트도 멋져서 보는 맛과 듣는 맛이 모두 일품이더라고요. 그리고 어, 제 본캐인 나이트로드의 오리진은 생사여탈인데 육십 초 지속 스킬이라 만족도가 낮은 편이었는데요. 신궁은 파이널 에임이라는 일격기를 어, 받았고 컷신도 멋들어져서 제 취향에 맞았습니다. 한마디로 머리뿐만 아니라 가슴을 울리는 부분도 있어서 선택하게 됐습니다.
어쩌다 보니 어, 부캐 후기가 아닌 신궁 영업 영상이 돼버린 것 같은데 사실 그런 의도도 없잖아 있긴 합니다. 아무튼 오래 걸리는 해방 기다리는 동안 진심 부캐를 만들면 지루함도 덜해지고 컨텐츠 부족 및 즐길거리가 부족한 부분도 어느 정도 해소가 된다는 걸 전해드리고 싶었습니다. 본캐로 처음 해방 도전하는 거랑 또 다른 느낌과 맛이 있더라고요. 그때는 정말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길을 좀 헤쳐가는 느낌이었다면 부캐를 키울 때는 이미 아는 길을 비교적 좀 여유 있게 즐기면서 가는 느낌이라 감동은 덜해도 만족도는 높은 것 같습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최대한 핵심적인 부분만 말씀드렸는데요. 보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주인장이 영상을 더 열심히 만듭니다. 감사합니다.